무진장 블프가 시작됐거든요. 지금 사면 완전 득템인 아이템 다섯 가지. 첫 번째가 아디다스 컨트리 투입니다. 스웨이드와 레더로 꾸며진 앞코에 톱니바퀴 마무리로 된 삼선, 반짝거리는 끈까지 디테일이 이렇게나 훌륭한데 가격이 무려 육만 원대로 떨어졌어요. 두 번째는 마뗑킴의 티셔츠입니다. 작은 마뗑킴 로고에 소매의 스티치 디테일이 미니멀한 무드의 크롭티인데요. 블랙 컬러지만 길지 않아서 여름에 롱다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냥 바지에 툭 입어도 무난한 듯 꾸민 듯 무려 삼만 원대니까 부담 없겠죠? 세 번째도 파르티멘토의 티셔츠 추천드려요. 여름엔 땀이 많이 나니까 티셔츠가 다다익선인데요. 라운드 밑단에 사선 처리된 소매, 적당한 핏이 날씬해 보일 수밖에 없는 티셔츠인데요. 앙증맞은 레드 로고에 컬러도 무려 열 가지나 돼서 포인트로 입기 좋겠죠? 여기에 같이 입을 스커트도 추천드려요. 하이 웨이스트에 군더더기 없는 H라인이 다리가 길어 보이고 리본으로 묶는 스트랩과 시스루 디테일이 청순한 느낌이 나는데요. 데일리 룩으로도 출근 룩으로도 손이 많이 가실 거예요. 면 백 퍼센트 소재라 여름에 통풍도 잘 되겠죠? 마지막은 편하게 신을 샌들입니다. 꼬임 디테일이 투박하지 않고 발볼을 적당히 가려줘서 얄쌍해 보일 디자인이에요. 부드러운 레더 소재로 안정감 있게 잡아주니까 편하실 거거든요. 스커트에 바지에 활용도가 높아서 뽕 빼실 수 있을 거예요.